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저거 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
피워보지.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방금의 물리적인 공격은 적절하지 못했습니다. 개체의 정보까지 일일이 읽어드리는 기능을 바라시는지는 미처 몰랐군요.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아니, 말을 아끼죠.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피워보지. 기실 뚫린 골목이여. 기실 뚫린 골목이여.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소원을 말하시오. 아주 간절하게.
아, 이런.
사실 이런 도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소원을 말하시오. 아주 간절하게. 소원을 말하시오. 아주 간절하게.
소원을 말하시오. 아주 간절하게.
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 저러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
피워보지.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일반적인 상황에선 선택하지 않을 방식이겠지만 이유가 있었으리라 생각하오.
자, 맞서보죠. 우리들에게 이깟 파도 별것도 아니잖아요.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그 뭐냐, 거의 칼로 물베기 아니냐? 아니, 베어지지 않는 정도는 아니긴 한데. 그래, 뭐 두드리다 보면 깨지겠지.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이대로 가면 난파예요. 알아들어요?
피워보지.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뭐야, 그 화이팅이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적확한 한압이었소.
너무 춥고 빗방울은 차차 굵어만 가구려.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피워보지. 하! 다시 못살게 구는 일은 없을 것이오. 개화하였구려. 이 순간을 어딘가에 담고 싶군.